안녕하세요, 김영국입니다. 요즘에 이런 공황장애, 불안장애로 인해서 이 호흡곤란이 일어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극한의 어떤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떤 지하철이나 엘리베이터나 좁은 공간에 갇힌다라는 느낌이 들면 심장이 엄청나게 요동뛰고 심장이 터질 것처럼 그러면서 호흡곤란 증세를 겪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기의 심장을 이렇게 때리거나 어떤 수단과 뭐 방법을 가린다고 해서 이 요동치는 심장이 편안해지거나 안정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어떤 이 뛰는 이 불안한 심장을 좀 편안하게 안정되게 잠재울 수 있을지 같이 알아보도록 기본적으로 이런 심장이 뛰거나 가슴이 막히거나 숨을 못 쉬거나 왠지 호흡이 사라져 버릴 것 같은 이런 어떤 증상을 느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내 이 손바닥으로 이 뛰는 심장을 그대로 지그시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만져주는 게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심장이 엄청나게 뛰거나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은 두려움과 공포의 신호입니다. 어린 아이가 우는 것은 엄마에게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심장이 지금 극한의 공포, 스트레스, 두려운 상황에 빠져버렸다. 물에 빠져버렸다. 심장이 지금 불타고 있다. 그래서 빨리 살려달라라는 응급구조와 같습니다. 그러면 빨리 이렇게 심장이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구나라고 내가 빨리 알아차리고 내 손으로 심장을 안정시켜 주는 거죠. 천천히 심장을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요? 안심해, 괜찮아, 죽지 않아, 숨 쉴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아무 일 없어. 그렇게 말을 해주면서 이 심장의 그 감정을, 마음을 공감해주고 느껴주는 겁니다. 잠깐 눈을 감고, 아, 심장이 왜 이렇게 두려워하고 공포를 느꼈을지, 불안했을지 잠깐 느껴보는 거예요.
나의 심장이 겁을 먹었구나. 그동안 숨이 막혀버렸구나. 내 심장이 외로워하고 있구나. 내가 너무 쉬지 않고 너무 미치도록 숨막힌 채 달려왔구나. 내 심장이 쉬고 싶어 했는데 내가 멈추지 않았구나. 내가 내 마음을, 심장을 외면하고 억압하고 눌렀구나. 괜찮지 않는데 자꾸 나는 괜찮다라며 내 심장을 향해 채찍질을 했구나. 이것도 못해? 견뎌, 이겨내. 그렇게 내가 심장을 고통 속으로 내몰았구나. 그래서 내 심장이 숨 쉬고 싶어 했구나. 죽일, 죽을 듯이 괴로워했구나. 두려워했구나. 숨이 막혀버렸구나. 그 고통받은, 고생한, 불쌍한, 안타까운 내 심장을, 마음을 향해서 따뜻하게 위로해 줍니다. 미안해. 내가 돌봐줄게. 내가 쉬게 해줄게. 너가 좋아하는 산에도 가고 바다에도 가고 주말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쉬게 해줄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힐링할 수 있도록 해줄게. 이제 편안하게 내가 쉴 수 있도록 도와줄 테니까 안심해, 안심해. 이제 천천히 편안하게 숨 쉬어도 돼. 자, 이렇게 우리 천천히 숨을 쉬어보자. 나를 따라서. 자, 천천히 들숨, 또 천천히 날숨.
천천히 들숨, 천천히 날숨. 그렇게 일 분 정도 천천히 심장을 위로해주면서 들숨, 날숨 편안하게 숨을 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손으로 심장 위에 손을 올려도 되고, 아니면 편안하게 앉아도 되고, 편안하게 누워서 숨을 쉬어도 됩니다. 일 분 정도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심장에게 따뜻한 사랑스러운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잠깐 이렇게 내 심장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해주고 토닥토닥 위로해주면서 일 분 정도 호흡만 해도 심장이 차분해지고 안정되잖아요. 꼭 공황장애나 불안장애, 가슴 답답함이 아니더라도 어떤 시험 스트레스, 직장 스트레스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불안하고 긴장하고 저녁에 잠이 안 올 때도 이런 어떤 호흡 연습을 해보면 자연스럽게 몸과 마음이 이완이 되면서 심장도 고요해지고 안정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매일 오 분씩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